안녕하세요. 저는 이화여자대학교에서 인문지리학을 담당하고 있는 이영민입니다. 여행, 이 단어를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여권, 비행기, 혹은 관광, 다양한 단어들이 떠오르실 겁니다. 그렇다면 여행이란 무엇이고 그 목적은 과연 무엇일까요? 지금 이 시대는 가히 여행의 시대라고 할 수 있을 만큼 여가 활동과 견문 확장을 위한 이동성이 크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여행을 단순히 여가와 놀이 문화로만 다루는 것이 아니라 인문학적으로 그리고 사회과학적으로 접근함으로써 여행을 새롭게 탐구하고자 합니다. 삶의 터전으로서 장소가 가진 의미와 특성을 연구하는 것이 지리학이고, 자연과 문화가 다채롭게 어우러진 장소를 향유하는 것이 여행입니다. 지리학과 여행은 장소라는 공통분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장소에 대한 지리학적 분석과 이해의 기본 소양을 갖춘다면 여러분들의 여행은 몇 배로 즐거워질 것입니다. 이 강의는 기초적인 지리학 지식을 세계의 다채로운 장소와 그곳의 사람들을 바라보는 방법을 찾고, 이를 통해 여행의 대중적인 요구에 지리학의 학문적 깊이를 접목하고자 합니다. 여행의 의미와 방법을 인문학적으로 성찰하고 행복한 인생의 과정인 여행을 즐겁고 의미 있게 기획하고 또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낯선 곳으로 떠나는 여행과 지리학의 만남, 지금 시작합니다.